안녕하십니까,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선라코리아에서 출시한 지금 제품은 개인적으로 자전거 리뷰는 시승을 해봐야죠. 그래서 실제 리뷰를 하기 위해서 선라코리아에 잠시 와서 지금 아르페라는 제품을 시승 중입니다. 모터는 500W, 배터리 기본 배터리는 삼성셀로 해서 10A, 금액은 99만원짜리입니다. 지금 등판 능력이나 이런 거는 솔직히 어딜 가봐야 되는데 등판할 때가 저기 있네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등판할 때는 기어를 7에다 놓고, 지금 전시상품이라 상당히 좀 완벽하진 않지만 모터만큼은 완벽한 상황이라고 생각해서 지금 경사도는 아마 보일 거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대략 한 4, 5% 이상이 되는 경사도를 그냥 크게 무리 없는 속도로 등판을 하네요. 와, 저기가 조금 더 경사도가 있어 보입니다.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파스는 최대로 올려서 5단까지. 와, 여기 경사도 좀 나온다. 자, 좋습니다. 여기 경사도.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리하지 않는 범주 내에서 쭉쭉쭉 올라가네요. 자, 아마 10% 이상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크게 지금 스로틀이 없어서 스로틀만 있었어도 더 편하게 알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자, 크게 이 언덕에 있는 마을까지 무리 없이 올라왔습니다. 언덕을 올라가는데 잠깐 멈췄다 올라가더라도 경사도를 크게 멈췄다 올라가는데 무리 없이 올라가네요. 와, 이 경사도로 올라가 봐야 돼. 와, 편하게 올라갑니다. 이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아르페 신상품입니다. 어우씨, 올라왔는데 <laughs> 브레이크 상태가, 브레이크는 살짝 세팅이 이 지금 세팅되어 있는 게 완벽하진 않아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좀 아쉬움이, 테스트하는 데는 좀 아쉽네요. 그러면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레이크를 한쪽만 잡고 내려가야 돼요. 자, 내리막길은 전기자전거 뭐 크게 문제되진 않으니까, 하지만 그래도 제동에 대한 문제가 될 거예요. 근데 아르페 같은 경우는 출시할 때 케이블 방식의 브레이크로 출시를 합니다. 케이블 디스크 브레이크를 출시하고, 거기서 만약에 관심이 있거나 변경을 하고 싶다 그러면 유압 형태로 바꿀 수도 있고 옵션으로 가능합니다. 지금 짐받이도 앞에 장착 가능하고 뒤에도 짐받이가 장착이 가능한데 짐받이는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거에 가방을 실을 수 있는 짐받이, 그거까지 받침까지 출시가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옵션입니다. 금액이 99만원에 출시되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이고 삼성 배터리이기 때문에 더더욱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미리미리 주변에 거래처가 있다면, 이런 이 선라 코리아 취급하는 대리점이 있다면 방문하셔서 한번 직접 시승도 해보고, 시승 가능하다면 시승도 해보고 제품을 만져보시는 것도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무턱대고 구매하는 것보다 그런 게 오히려 훨 낫죠. 전문 매장에서 구매하십시오. 전문 매장. 늘 말씀드리지만 그냥 온라인에서 구매해서 힘들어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파스 1단에서 5단까지 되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끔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르페 신형 선라 코리아 아르페 시승을 해봤습니다. 이상 선라 코리아 아르페 시승 후기였습니다. 실제 시승 후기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감사합니다.